녹색혁명. 하지만 정부는 일선 공무원들을 농촌 곳곳에 파견하며 통일벼 재배 면적을 늘리려 분주히 돌아다녔다. 이거 한번 심어보더라고. 그러나 천구백칠십이 년 첫 수확 당시 추수를 앞두고 닥친 냉해 때문에 통일벼는 큰 흉작을 기록하고 말았다. 당시 조선일보는 이렇게 성토했다. 조선일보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일일자 신문이다. 미숙한 품종에 겹친 천재지변이다. 그러나 유신의 힘은 막강했다. 일주일 후 유신이 선포되자 조선일보는 재빨리 태도를 바꿨으니 통일벼의 엄청난 수확량 판명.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자 신문이다. 대부분의 언론들도 마찬가지였다. 죄다 통일벼를 칭찬하고 나섰다. 그리고 유신 첫 해인 칠십삼 년도의 수확량은 꽤 만족할 만했고 칠십사 년에는 쌀 생산량이 삼천만 석을 돌파하더니 삼 년 뒤인 칠십칠 년에는 사천만 석을 돌파하기에 이르렀다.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자포니카에 비해 삼십칠 퍼센트나 높아 칠십칠 년에는 한국 단위 면적당 쌀 생산량이 세계 최고를 기록할 정도였다. 와, 일 헥타르당 오 톤이나 된다고. 이 기간 중 농가의 명목소득도 크게 증가했다. 통일벼는 맛이 없어 시장에서의 경쟁력은 떨어졌지만 정부는 추곡 수매와 이중 고가제를 통하여 통일벼 재배 농가에 확실한 인센티브를 부여했던 것이다. 통일벼를 사들이는 정부 관리. 그래서 통일벼는 흔히 정부미라고 불렸다. 때문에 정부는 그토록 찾으려 애썼던 기적의 쌀을 드디어 확보하는 듯 했다. 박정희는 이를 두고 녹색혁명이라고 감격하기까지 했다. 알고 보니 빚더미. 하지만 통일벼의 성공이 역설적으로 통일벼의 몰락을 재촉했다. 공무원들은 증산 목표 달성을 위해 일반벼의 못자리까지 짓밟아가며 통일벼를 심으라고 열심히 닥달을 했다. 통일벼를 심으라니까 그러네? 값은 정부가 다 쳐준대도. 때문에 농가 대부분은 일반벼를 포기하고 통일벼를 심어야만 했다. 오직 농민들은 스스로가 먹을 쌀만 따로 아끼바레로 심었을 뿐이었다. 하지만 정부의 고미가 정책은 오래가지 못했다. 칠십삼 년에서 칠십사 년 석유 파동이 터지고 정부가 중화학공업을 육성한다 뭐다 해서 포항제철은 칠십삼 년에 준공되었다. 정부의 재정 상태도 좋지 못한데 언제까지 통일벼를 장려하겠다고 높은 값으로 쌀을 사들일 수는 없는 법. 결국 농민들은 물가 상승률에도 못 미치는 값으로 쌀을 팔아야만 했다. 칠십 년대 후반 평균 물가 상승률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서 매년 십오 퍼센트씩 쌀값을 올려줘도 결국은 농민 손해였지. 반면에 통일벼는 비료와 농약, 비닐하우스 등 일반 벼에 비해 생산비가 월등히 많이 들어갔다. 그 결과 농가 부채는 십 년 사이에 스물일곱 배가 증가하게 된다. 물가 상승률을 감안해도 십 년 사이에 부채는 여섯 배 이상 증가한 셈이다. 때문에 농민들은 의구심이 들었다. 참말로 이상해요. 해마다 사상 최대의 풍년이라고 하는디 왜 살림살이는 갈수록 빡빡해지는 걸까? 어쨌거나 통일벼는 수확량 하나는 알아줄만 했다. 사실 육십, 칠십 년대는 지나치게 쌀밥에만 집착한 탓에 쌀이 부족한 이유도 있었다. 당시 일 인당 연간 쌀 소비량을 백삼십 킬로그램이라고 할 때 총 오백만 톤의 쌀이 필요하지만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육백육십만 톤의 쌀을 생산했지. 때문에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남아도는 쌀을 최초로 해외로 수출했는가 하면 십사 년 만에 다시 쌀 막걸리의 제조를 허용하기도 했다. 또 대북 쌀 지원을 제의하는 호기까지 부릴 정도였다. 칠십칠 년 일월의 일이다. 유신 노풍. 그 사이 육종학자들은 열심히 통일벼를 개량하고 있었다. 연구의 핵심은 밥맛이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칠 년 밥맛을 개선한 유신이 새로 나왔다. 그리고 또다시 공무원들의 재배 면적 늘리기 충성 경쟁이 벌어졌다. 이게 요즘 새로 나온 최고 품종이에요. 그러니 이번에 유신벼로 한번 심어보세요. 하지만 유신을 심은 농민들은 그의 농사를 모두 망치고 말았고, 아, 나 이렇게 병충해에 약해서야. 유신은 일 년 만에 자취를 감추게 된다. 그 뒤를 이어 노풍이라는 신품종이 나왔다. 박정희는 천구백칠십칠 년 일월 농수산부 연두순시에서 이렇게 말했다. 앞으로 신품종이 개발되면 연구원의 이름을 붙여 대대손손 그 영예가 지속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박노풍 씨가 발명한 신품종이 노풍으로 명명된 것이었고, 칠십팔 년 정부는 유신의 실패를 가리기 위해 새로 개발된 노풍을 대대적으로 재배하게 했다. 이게 바로 기적의 쌀 노풍. 밥맛도 좋고 병충해에도 강하다는. 어서 많이들 심으라는. 하지만 이게 웬걸? 칠십팔 년에 한반도를 강타한 변종 도열병은 노풍을 전부 쭉정이로 만들어버렸다. 뜨아! 정부의 말만 믿고 노풍을 심었던 농민들은 그야말로 막대한 타격을 입어야 했던 것이다. 때문에 대대손손 영예가 지속되리라는 뜻으로 붙여진 노풍이란 이름은 농민들의 원한의 상징이 되고 말았고, 에라 똥물에 튀겨 죽일 노풍. 노풍의 피해가 덮친 칠십팔 년에만 무려 칠십팔만 명의 농민이 농촌을 떠나 대부분 도시 빈민의 신세로 전락하고 만다. 이어서 천구백칠십구 년과 천구백팔십 년에도 통일벼는 엄청난 흉작이었다. 그래서 이후로 통일벼 계통의 벼를 심는 농가는 급격히 사라지고 다시 자포니카를 심는 농가가 슬그머니 늘어나기 시작한다. 우리 기후와 토양에 맞는 게 최고지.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천구백칠십구 년 박정희 정권이 막을 내리면서 통일벼 재배를 강요했던 강제 농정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한편 비슷한 시기 김일성도 통일벼의 증산에 자극을 받아 단위 면적당 생산량을 높이는 데 주력하여 팔십 년대 초반 북한도 한때 단위 면적당 생산량에서 세계 최고를 기록했었다. 하지만 구십 년대 고난의 행군에서 밝혀지듯이 그 결과는 참담했다.